아직인가? 마무리군. 진짜 요거 사냥하면 끝인 것 같습니다. 아직인가? 하하. 마지막 빙벽, 마지막 진각, 마지막 마나 채우기 등등 등등등등. 대망의 꿈과 희망의 사랑과 꿈과 희망의. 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인 본 캐릭터 200레벨 달성의 순간까지 지금 눈앞에 왔습니다. 염력사 걸어라! 걸어라, 염력사! 야! 필요 빨리! 딱 잡고! 바로 이 맛이지! 아, 신이시여. 아, 드디어 200레벨 찍히고 저희 모든 게 영향을 주시고, 와, 이래 하고 하는데. 아, 드디어 해냈다! 드디어 해냈어! 아, 200렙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200렙에 어울리는 세레머니지. 아, 완벽하다. 아, 감사합니다. 1942님 축하 감사합니다. 깜짝 놀라기 감사합니다. 아, 이제 오늘은 정말 미련 없는 방송이 되겠군요. 대단해. 정말 대단해. 아, 감격의 순간 200레벨. 아, 정말 여기에 어울리는 멘트가 생각나지 않는군요. 하지만 어제 약속했던 멘트는 지금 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00레벨입니다. 200레벨. 아, 200 찍었다! 아, 200레벨. 아, 몇 시야? 요거 편집해놔야지. 11시 10, 한 5분 좀 되지 않았나? 좋았어. 호우 세레머니. 아주 완벽한 세레머니. 어떻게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왔는지 모르겠네. 야심차게 호우 세레머니 했는데 제발 잘 나왔길 빌면서, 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랑은 거둘 뿐. 네, 바로 그겁니다. 아, 엄청난 수많은 청랑들이 제 손에 죽어나갔지만은 저의 일용할 양식이 되어서 20억만큼의 청랑이 죽어나갔군요. 몇 마리가 죽어나갔는지 한번 계산해보고 싶지만 그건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 여정이었습니다. 6일 청랑 온라인만 해서 한 6, 7일 정도 이제 5행기 때부터 이렇게 진행한 것 같은데, 이렇게 끝까지 해서 노력하면 되고 근성을 가지고 계속해서 사냥한다면은 반드시 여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일단 1차적인 모습은 보여드린 것 같군요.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유튜브 편집도 많이 했고, 그렇게 해서 시간도 많이 했고, 목표치도 이렇게 200을 뗐고, 생각외로 방송 시간이 이렇게 단축이 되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오늘은 행복하게 축구를 하나 보면서 오늘은 조기 방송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